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아주 쉽게 재미있게 영어 문장 만들고 문장 확장하기 해볼게요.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영어 지식, 잠자고 있는 애들을 깨워볼게요. 계속 입력, 단순히 더 많이 배우기를 이미 충분히 하신 분들 계시죠? 여러분, 영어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영어 실전 상황을 계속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죠. 스스로 문장을 만들고 입 밖으로 내뱉는 연습을 해야만 자신감과 유창성이 생깁니다. 그러니 펜을 잡고 문장을 만들어보고 큰 소리로 읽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하루에 한 유닛씩만 여러분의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보세요. 자, 그러면 실력이 얼마나 달라질지 여러분 스스로도 놀라게 되실 겁니다. 자, 첫 번째 문장. 이 근처에 먹을 만한 좋은 곳을 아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영어는 뼈대부터 잡아야 되죠. 뼈대는 주어 플러스 서술어다. 자, 그럼 여기에 숨어있는 주어는? 네, 맞습니다. 상대방에게 질문하는 거죠. 자, 그러므로 너는 아니, 당신은 아세요? 부터 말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당신은 아세요? 자, do you know가 나오면 그 다음에 뭘 말할지 아시겠죠? 당신은 아세요? 무엇을? 좋은 곳 하나를, 한 좋은 장소를 로 만들어 줄게요. 자, 그러면 a good place가 됩니다. 어떤 좋은 곳? 네, 먹을 만한, 뭔가 음식을 먹을 만한 이죠. 자, 그러면 먹다는 eat. 근데 앞으로 먹을 곳이니까 to eat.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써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부정사라고 하죠. 기본적으로 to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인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먹을 좋은 장소 한 곳 이란 뜻이 됩니다. A good place to eat. 자, 그런데 어디에 있죠? 이 근처에 around here 까지 써주면 문장 완성이죠. 자, 그래서 do you know a good place to eat around here? Do you know a good place to eat around here? 이라고 하시면 돼요. 뭔가 맛집 추천을 요청할 때 잘 쓸 수 있는 문장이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문장의 구조를 살펴보면 a good place, 어떤 장소, 명사죠. 그래서 수식하고 싶은 명사 뒤에 자, 이렇게 place를 수식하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부정사를 붙여주고 around here 수식어구는 뒤로 보냈습니다. Do you know a good place to eat around here? 자, 이렇게 맛집 추천을 요청하는 거니까 do you know 대신에 can you recommend? 자, 이렇게 시작하셔도 좋아요. Can you recommend a good place to eat around here? Can you recommend a good place to eat around here? 네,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짐을 챙기고 떠날 시간입니다. 자, 이 문장 어떻게 만들까요? 네, 맞습니다. 이제 뭐뭐입니다를 먼저 뼈대를 잡아주세요. 뭐뭐입니다. 이제입니다. 시간입니다. 그러면 그 시간을 꾸며주는 to부정사를 연결해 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짐을 챙기고 떠날이 무엇을 꾸며준다? 시간을 꾸며준다. 자, 이런 큰 틀을 먼저 잡고 가면 너무 쉽죠? 자, 그래서 이제 뭐뭐입니다 부터 써주시고요. It is time. 어떤 time? 짐을 챙기다는 여러분은 pack, pack bags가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써줄게요. To pack our bags. 그리고 떠날 and leave. 자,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It is time to pack our bags and leave. 자, 그래서 뭐뭐 할 시간이다는 it's time 또는 it is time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뭐뭐 할 시간이니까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연결하시면 돼요. 자, and 뒤에 to가 생략된 거예요. 어차피 반복되기 때문에 생략해서 바로 동사 원형을 붙인 겁니다. 자, 그래서 it's time to 동사 원형은 동사할 시간이다. It's time to get up. 일어날 시간입니다. It's time to grow up. 철 좀 들지, 철 들 때다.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It's time to grow up. 자, 이런 표현도 챙겨 두시고요. It is time to pack our bags and leave. 네, 간단히 해결됐죠? 자, blah blah 긴 것 같지만 어떻다? 나는 있어요. 부터 잡아주고 무엇을 가지고 있다? 아, 과제 목록이 있다. 어떤 과제 목록? 내일까지 완료해야 할 과제 목록. 자, 이렇게 구조를 크게 잡고 일단 아무리 복잡하게 보여도 주어와 서술어부터 잡으면 쉽다. 자, 나는 있다. 나는 가지고 있다 하니까 I have로 해주시고요. 과제 목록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어떤 목록이 있는데 무엇의 목록? 아, 과제. 과제들이 여러 개 있잖아요. 그래서 a list, 무슨 목록이죠? 네, a list of tasks. 해야 될 과제들의 어떤 목록인 거죠. 그래서 a list of tasks, a list of tasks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근데 어떤 a list of tasks죠? 네, 완료해야 할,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갖고 있죠. 앞으로 해야 할, 할 이런 느낌이니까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만들 수 있어요. 자, to complete, 완료하다, complete 라는 동사 써주시고 내일까지죠. 자, 내일까지니까 by tomorrow. 자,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I have a list of tasks to complete by tomorrow. 완성한 문장을 소리 내어 입 밖으로 내면서 다시 한번 확실히 익히시는 거예요. 눈으로 그냥 보고 지나가거나 남이 하는 말을 듣고 지나가면 그냥 금방 까먹어요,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 스스로 하셔야지만이 진짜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I have a list of tasks to complete by tomorrow.
I have a list of tasks to complete by tomorrow. 네, 잘하셨어요. 이 남은 음식들을 사용할 수 있는 레시피를 찾고 있어요. 자, 이 문장 다시 또 영어로 만들어 볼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주어는 자주 자주 생략하는 주어, 나는이죠. 나는 찾고 있어요 부터 해주시고요. 나는 이란 주어가 생략됐구나. 무엇을 찾고 있죠? 무엇을이 먼저 나와야 되죠? 아, 레시피를 찾고 있어요. 어떤 레시피? 이 남은 음식들을 사용할 수 있는 레시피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큰 틀이 잡히죠. 나는 찾고 있다. 무엇을? 레시피 하나를. 어떤 사용할. 무엇을 사용하죠? 이 남은 음식들을. 이런 식으로 구조를 차근차근 만들면 영어가 쉽게 완성된다. 찾고 있다. I'm searching. Search란 동사 이용해 볼까요? Search for 하면은 뭐뭐를 찾다. 어디 있지 하고 찾는 겁니다. I'm searching for. Recipe는 어떤 하나의 레시피라고 우리가 본다면 recipe, 어를 꼭 붙여주세요. I'm searching for a recipe. 어떤 레시피죠? 사용할 수 있는. 자, 이것도 어떤 미래지향적인 느낌이죠. 아직 하지 않았지만 앞으로 그렇게 할 이기 때문에 to use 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 남은 음식들이라고 했죠. 그러면 these leftover 이라고 하시면 돼요. 음식들 s까지 붙여주세요. 그래서 식사 후에 남은 음식을 우리가 leftover라고 하고요. 주로 복수형으로 써서 남은 음식들을 뜻합니다. These leftovers, 남은 음식들. I'm searching for a recipe to use these leftovers. I'm searching for a recipe to use these leftovers. 네, 잘하셨어요. 자, 길어 보이지만 여러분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어떻게? 자, 그녀는 줬어요 를 먼저 틀을 잡아주고, 자, 이 문장의 구조는 크게 보면 여러분 누구에게 무엇을 이렇게 목적어가 두 개 오는 문장이네요. 그래서 그녀는 줬다. 누구에게? 우리에게. 이게 첫 번째로 와야 되는 목적어고, 두 번째 목적어는 몇 가지 팁을 이 순서대로 와야 됩니다. 어떤 몇 가지 팁들? 여행할 때 기억해야 할이 바로 이 팁을 꾸며줍니다. 자, 이런 구조 차근차근 같이 해볼까요? 자, 그녀는 줬다. 과거형 she gave. 누구에게? 첫 번째 목적어 우리에게 us. 자, 두 번째 몇 가지 팁들을 some tips로 써볼까요? 자, 그런데 어떤 팁들이에요? 기억해야 할, 앞으로 그렇게 해야 할 이기 때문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remember. 언제 기억해야 돼요? 이 기억하는 시기를 또 꾸며주는 구가 오죠. 여행할 때라고 했습니다. 여행할 때는 간단하게 when traveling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 When traveling. 여행할 때. She gave us some tips to remember when traveling. She gave us some tips to remember when traveling. 네, 너무 잘하셨어요.
그 이야기 믿을 이유 없어요. 우리 이렇게 말할 때 있죠. 뭐뭐가 없어요. 뭔가 결론인데요. 뭐뭐가 있다 없다 할 때 우리 가장 많이 쓰는 영어 패턴이죠. There is, there are. 자, 이 표현을 쓰시면 되죠. 그래서 단수일 때 there is, 복수일 때 there are. 뒤에 오는 명사의 수에 따라 달라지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없다는 there is나 there are를 부정으로 써주시면 돼요. 굉장히 이 표현을 간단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뭐뭐가 없다 할 때 there is no 하고 뒤에 단수 명사를 붙이면 뭐가 없다라는 표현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 자, there is no 없다, 뭐가 이유가 없죠. There is no reason. 어떤 reason이죠? 믿을 이유가 없는 거죠. To believe. 그 이야기를 the story. 자, 간단하죠? There is no reason to believe the story. There is no reason to believe the story. 네, 잘하셨습니다. 한 문장 더 해볼까요? 회의 끝나고서 당신과 논의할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표현했을 때는 나라는 주어를 많이 생략하죠. 그래서 나는, 영어에서는 꼭 주어를 살려주셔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죠. 뭐가 있습니다. 무엇이 있죠? 논의할 게 있대요. 뭔가가 있다. 어떤 뭔가? 당신과 논의할 뭔가가 있다라는 거죠. 언제? 회의 끝나고. 자, 요런 순서대로 우리가 써볼게요. 자, 나는 일단 있습니다. I have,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가 있어요. I have something으로 해볼까요? I have something. 어떤 something이죠? 논의할. 논의하다 할 때는 우리 discuss라는 동사 많이 쓰죠? 논의할. 앞으로 이렇게 할 미래지향적인 느낌은 to부정사다. 그래서 to discuss. 당신과 with you. 언제죠? 그 회의 후에 after the meeting. 어떤 특정한 회의가 있을 것이고 그 회의 후니까 after the meeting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같이 소리내서 말해볼까요? I have something to discuss with you after the meeting. I have something to discuss with you after the meeting. 네, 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문장을 확장하는 연습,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이용해서, to 부정사를 이용해서 해봤는데요. 문장이 길다고 어려운 게 아니었어요. 네, 우리가 어순, 영어의 구조를 먼저 잡으면 쉽게 영작하고 말하기 연습할 수 있다. 자, 더 많은 연습은요, 여러분. 영어로 문장 만들기 훈련 1차 임계점으로 해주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수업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